가찌아 싱크로니 로직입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은 가찌아 싱크로니 로직이라는 제품이고요. 이제 기본적으로 머신 관리하는 거에 대해서 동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 동영상은 저희 그 마인 스티커가 부착된 제품에 대해서만 따라 하시면 되고요. 마인 스티커가 없는 제품은 제가 보여드리는 동영상을 따라 하시게 되면 제품이 파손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먼저 기본적으로 이제 머신 코디를 하기 위해서는, 머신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트레이, 트레이를 빼줘야 되는데요. 트레이를 빼는 방법은 먼저 아래 확장통에 폐수통하고 케이크통을 열어주시고요. 어느 정도 빼주신 다음에 트레이를 살짝 들어서 당겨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한 손으로 했지만 여러분들은 두 손으로 양쪽 끝을 잡고 당겨내시면 되고요. 이제 트레이를 장착하는 방법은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그대로 넣어주시면 이렇게 장착이 되는데요. 지금 이제 넣, 넣, 이걸 넣을 때 이렇게 닫아 놓은 상태에서 넣, 넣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닫아 놓게 되면은 아래 확장통 때문에 트레이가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항상 뺄 때처럼 폐수통하고 케이크통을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트레이 보시면은 여기 볼록하게 나온 부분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홈이 있고요. 지금 보시는 홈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이 홈에 다 들어가야 제대로 장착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넣은 상태에서 딸까닥 소리가 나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소리 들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면 돼요. 그냥 부드럽게 밀어 넣어 주시면은 트레이 장착이 되고요. 일단 트레이를 뺀 상태에서 제품 전면에 보시면 커피 투출구가 있습니다. 커피 투출구. 커피 투출구는 위아래로 움직인 건데요. 위아래, 위아래. 그쵸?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요 위아래로 위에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는 투출구가 열리, 이 도어가 열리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출구를 내려주신 상태에서 자꾸 땡, 당겨내시면 됩니다. 그냥. 그렇게 되면 안에 추출기가 나오고요. 지금 보이는 게 추출기인데요. 추출구를, 추출기를 빼기 전에는 항상 추출기의 기어가 중립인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자, 초점을 잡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삼각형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삼각형이 제대로 맞았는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삼각형이 두 개가 마주보고 있을 때 추출기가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추출기를 뺄 때 삼각형이 마주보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빼게 되면 추출기가 안 나올 뿐더러 추출기가 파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삼각형이 마주보고 있을 때 추출기를 빼주시면 되고요. 추출기를 뺄 때에는 먼저 윗부분을 눌러주고요. 눌러준 상태에서 지금 보시죠? 눌러준 상태에서 그냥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품 추출기가 해제된 상태고요. 고객님께서 이제 사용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원두 찌꺼기라는 부분들이 있는데 끼겠죠. 이런데 끼기 때문에 이쪽은 화장지나 면행지로 잘 닦아내 주시고요.
이렇게 아래쪽을 닦아내 주신 다음에 추출기를 장착해 주시면 되는데요. 추출기를 장착할 때는 보시면은 추출기의 두 발이 레일에 올라가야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지금 레일에 올라간 상태이거든요. 이거 아래쪽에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추출기를 못 끼신, 이렇게 잘 안 들어간다고 에러가 나는 경우 보면은 이제 보통 요렇게 넣는 분들이 계세요. 요렇게 넣게 되면은 안에 레일을 따라 못 들어갔기 때문에 장착이 안 되고요. 계속 에러가 납니다. 항상 아래쪽에서 보시면 돼요. 아래쪽에서 레일을 편안히 올려놓고 여기 위에 이렇게 다 맞게끔 올려놓고 안쪽으로 그냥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되면 추출기 장착이 다 됐고요. 그 다음에 도어를 닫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지금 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열려있는 상태에서 트레이가 들어갈 수 있게끔 밀어 넣어서 딸깍. 어? 이건 잘 안 들어갔습니다. 네, 딸깍. 딸깍 이렇게 들어간 상태로 닫아주시면은 가찌아 머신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굉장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지금 여러 가지 방면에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